안녕 얘들아. 오늘 나는 기후위기에 대해서 말하려고 왔어. 혹시 너희들 기후위기라는 말 들어봤니? 기후위기는 지구가 너무 병들어서 일어나는 일들이야. 몇 가지 이야기를 들려줄게. 먼저 지구가 병들어가기 시작하면 비가 잘 안 오게 돼. 그렇게 된다면 식물들이 잘 자라지 못해서 식물을 먹는 동물들이 사라지게 되고 또 다른 동물들을 잡아먹는 동물들도 없어지게 되어서 결국 우리 사람들을 포함한 많은 동물들이 아파서 죽게 되는 거지. 비가 잘 안 오면 또 다른 문제점이 있어. 비가 안 오면 식물들이 건조해지니까 산 같은 곳에 불이 나면 정말 크게 날 수 있어. 또 지구가 병들면 날씨가 엉망이 돼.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태풍인데 태풍이 불면 동물과 식물 그리고 우리 사람들까지도 피해를 볼 수 있어. 이렇게 말하니까 기후위기가 지구를 병들게 해서 정말 나쁜 것 같지? 그런데 사실 기후위기는 우리 사람들이 만든 거란다. 어른들이 돈을 벌기 위해 마구마구 공장을 세우고 동물들이 사는 곳들을 파괴해서 기후위기가 일어난 거야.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이 지구를 어른들이 아닌 너희가 돌보아야 할 거야. 그러니까 지금부터 지구를 위해 열심히 노력해야겠지? 너희는 아직 어리지만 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단다. 첫 번째로 안 쓰는 전기 제품의 콘센트를 빼놓아야 해. 그래야 전기를 아낄 수 있거든. 단순히 전기 제품의 전원을 껐다고 해도 이 표시가 있으면 대기 전력이 필요한 거니까 꼭 빼도록 하자. 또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도록 하자. 가까운 거리를 걷거나 뛰게 되면 운동도 되고 자동차의 매연도 줄일 수 있으니 더 좋지? 음식을 남기지 않고 다 먹는 습관도 좋아. 음식물 쓰레기 배출량을 줄일 수 있거든. 급식을 먹을 때도 항상 다 먹고 나서 더 먹도록 하자. 아직 우리가 어리기 때문에 지구를 돕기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이 그리 많지 않아. 그러니 엄마 아빠와 같이 실천해보는 것도 좋을 거야. 오늘 이렇게 해서 기후 위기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해보았어. 앞에서 말한 것들만 잘 지켜주면 건강한 지구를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. 지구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열심히 노력해보자.